좋은아침. 아침은 여전히 눈부시게. 아유, 정말 어머나, 너 폈구나. 아유, 정말 어머머머머, 위로 세 개, 밑으로 또 세 개가 있네. 그것도 모르고. 어머나 어머나, 얘는 좀 다른 것 같아. 요렇게 귀엽게 요렇게. 아유, 아우. 어머나, 어제 비 맞고 아주 좋아졌구나. 요 크림색 장미도 어머나, 헉, 봉오리가 다 나왔네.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. 요 독일에서 온 장미랍니다. 아유, 커지겠나? 아, 이뻐라. 아우, 초록초록 초록초록. 아, 보라색 꽃들이. 어머 어머 어머, 어머나. 이 달콤한 향기는 바람과 함께 요건 뭘까요? 아, 좋은아침 시작해보세요. 아, 정말. 강호 <laughs> 이뻐라.